No more night, no.
태어날 당시 레나의 장애는 심각했습니다. 두 팔이 없고 한쪽 다리는 길이가 짧은 데다 심하게 뒤틀려 있었습니다. 누가 봐도 중증의 기형아. 원인조차도 알 수가 없었습니다. 의료진은 심지어 엄마에게 이틀이나 아기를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비록 팔이 없고 다리도 온전치 않았지만 생존에 대한 열망은 대단했습니다. 나중에는 발로 그림을 그리고 글씨도 쓰고 또래 애들이 못하는 재봉질까지 했습니다. 대부분의 일을 오른발이 나서서 하지만 간혹 왼발이 도와주지 않으면 안 되는 일도 있습니다. 칼질의 경우가 그렇습니다. 왼발이 썰 물건을 잡아줘야 합니다. 점심 한 끼도 대충 차리는 법이 없습니다. 일사천리로 진행되는 식사 준비. 높은 의자가 다리를 대신하고 그녀의 발이 손을 대신합니다. 벌써 이십 년째 운전을 해오고 있는 레나. 그녀가 전국의 공연장을 아무 불편 없이 누비고 다닐 수 있는 것도 다 이 운전 덕분입니다. 게다가 자타가 공인한 베스트 드라이버. 이십 년 무사고를 자랑합니다. 십자수는 그녀가 가장 좋아하는 취미 생활. 그러나 이것 역시 쉽게 얻어진 것은 아닙니다. 그녀의 오른발은 언제나 멍이 들고 못이 박혀 있습니다. 태생이 무딘 발을 손처럼 쓰려다 보니 무리가 되기도 합니다. 사십 년, 녹록치만은 않았을 삶의 무게가 그대로 그녀의 오른발에 내려앉았습니다.
To the great.